어느 날 마을에서 한 남자가 갑작스러운 병에 걸려 고통에 시달리게 되었어. 마을의 의사들이 아무리 치료를 해도 병이 나을 기미가 보이지 않았지. 사람들은 점점 더 절망감에 빠졌어. 도대체 왜 이렇게 낫지 않는 거지? 사람들이 속속들이 모여 고민하는 가운데 한 사람은 혼자 사는 한 여인을 떠올렸어. 그 여인, 무당이라던데 혹시 그녀가 뭔가 알지 않을까? 마을 사람들은 그 여인에게 도움을 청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그중 용기를 낸 남자가 결심을 하고 그녀의 집으로 향했어. 그 사람은 마침내 그녀의 집 앞에 도착했고 집은 낡고 어두운 집이었어. 그는 긴장한 마음으로 문을 두드렸어. 똑똑, 안에 계세요? 문이 열리자 그 여인이 고요하게 모습을 드러냈어. 그녀는 흰 옷을 입고 있었고 어두운 눈빛으로 그 남자를 바라봤어.
무슨 일이시죠?
그 여인이 목소리는 조용하고 차갑게 들렸어.
저기 우리 마을 사람이 병에 걸려서 뭐든지 괜찮으니 도와주실 수 있나요?
그 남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. 여인은 잠시 그의 말을 듣더니 침묵을 지켰어. 그리고 난 후
알겠어요. 제가 도와줄 수 있어요.
라고 말했어. 그 남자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지만 동시에 불안함도 느꼈어. 왜냐면 그녀의 목소리에 뭔가 어두운 기운이 느껴졌기 때문이었지. 여인은 그 남자를 집 안으로 안내했어. 집 안은 매우 어두웠고 촛불만이 깜빡거리며 방 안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어. 그 여인은 촛불을 더 크게 밝히고
여기 앉으세요.
라고 말했어. 남자는 그 자리에 앉았고 여인은 의식을 시작하려는 준비를 했어.
병이 낫지 않는 이유는 단순한 질병이 아니에요. 이 사람은 저주에 걸린 상태입니다.
저주요? 저주라뇨? 남자는 당황하며 물었어.